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살펴보겠습니다. 최근에 눈에 띄는 점은 오월달에 대량 거래량과 장대 양봉을 통해서 세력들이 돈을 써가면서 물량을 매집을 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뒤를 보시면은 최근에 추세는 거래량이 감소하고 있고, 특히 우리 주주분들 이 구간에서 좀 많이 지루하고 고민되실 거예요. 왜냐하면 유월 달에 이렇게 거래량이 실리면서 이십일선 지지하고 신고가 돌파 기대감이 있었지만 한 번 더 개미털기를 하는 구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구간에서 내가 뭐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 또는 버텨도 되는지 고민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제가 명확하게 대응 전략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첫 번째는 우리가 주봉을 통해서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해야 돼요. 이건 무슨 얘기냐면 주봉을 보시면 이 거래량 보이시죠? 그러니까 최근 삼 년 만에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어요. 자, 불과 몇 주 전입니다. 그럼 세력들이 돈을 써가면서 물량을 매집했기 때문에 반드시 끌어올려야 세력들도 손해를 안 봅니다. 세력들이 어떤 놈들입니까? 절대 손해보는 짓을 안 해요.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는 게, 자, 삼월 달에 이 고점을 지지하는 구간, 즉 만 구천 원 초반대에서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 만 구천 원 초반대를 세력들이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보세요. 지금 이 구간에서는 아래꼬리 계속 매수세, 지금도 아래꼬리 잡히면서 만 구천 원, 즉 이만 원 언더에서는 세력들도 이 라인을 지켜주면서 여기에서 개미털기를 하고 다시 물량을 잡으면서 큰 흐름으로 봤을 때는 상승과 조정, 상승과 조정, 즉 바닥 다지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특히나 오늘 세력들의 거래 분포도를 보시면요. 자, 이틀 연속 이 가격대, 최근에 삼, 사일 정도는 만 구천 원을 지켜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세력들이요, 이렇게 지켜주고 있는 이유는 여기에서 돈을 써가면서 하방에서 지지라인을 형성했다라는 거죠. 특히 오늘도 보시면은 오후장 들어서 오전장 거래량, 오후장 들어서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다시 한번 끌어올리고 도지 형태로 마감하긴 했지만은 최근에 삼, 사일 정도 이 지지라인을 형성하고 앞선 이 구간이 이십 일 지지라인 아닙니까? 여기서 지금 지켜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이 주봉을 봤을 때도 제가 강조드렸고, 특히 거래가 터진 이후에 거래 감소한 지점인데 밀리지 않는다라는 것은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특히 월봉 보시면요, 저번 달에 아래 꼬리에서 매수세가 유입됐죠. 지금도 아래 꼬리가 달리고 양봉 전환하게 되면은 반드시 신고가 한 번은 갈 겁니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는 재료가 너무나 좋습니다. 특히 지금 증시에서 가장 강력한 키워드 에이아이 수혜 산업으로 원자력이 떠오르면서 에이아이 개발 경쟁으로 인해서 전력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시대적인 배경, 그래서 세계 각국들이 에너지 확보가 필요한 상황이죠. 특히나 탈원전 선두주자였던 유럽을 포함해서 주요 국가들이 친원전 기조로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빅테크 기업들은 경쟁적으로 원전에 지금 투자하는 분위기다. 즉 시대적인 배경도 원자력 관련주에 큰 힘을 보태고 있는 거고, 특히 미국 빅, 빅테크 기업이 원자력을 주목하고 있죠. 최근에 빌 게이츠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는 차세대 원자력 발전소 사업에 수전을 투자하겠다 밝히고 있고, 자신이 설립한 테라파워에 미국 최초로 차세대 소형 모듈 원자로 에스엠알 실증단지 건설에 착수를 했습니다. 자, 이런 시대적인 배경 때문에 우리는 원자력 관련주를 주목을 해야 되는데, 빅테크 기업들도 전력 공급을 위해서 원자력 발전을 적극 받아들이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마존 같은 경우 미국 발전 송전회사 탈렌 에너지로부터 백 퍼센트 원자력으로 가동되는 데이터 센터, 이게 중요해요. 결국은 데이터 센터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왜냐? 워낙 전력을 많이 잡아먹기 때문에 원자력이 필요하다라는 거. 그리고 지난 삼월에 인수하고 이러한 이슈들은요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그래서 탈원전 기조였다면 이제는 지금 원전 친화 정책으로 바뀌고 있다라는 건데, 그 트리거가 바로 우크라이나 전쟁이죠. 미국과 유럽이 대러 제재에 나서자 러시아는 유럽에 대한 천연가스 공급을 줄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에너지 공급은 줄고 가격이 올라오다 보니까 유럽 국가들이 다시 탈원전에서 친원전 정책으로 바꾸기 시작했다는 거죠. 그래서 프랑스가 원전 강국인데 이천오십 년까지 최대 열네 개의 신규 원전을 건설하겠다. 이런 내용들이 지속적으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키포인트만 좀 체크를 하시면 되고, 특히 우리나라는 석유와 가스가 나오지 않지 않습니까? 그래서 에너지는 항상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중요한 과제인데, 최근에 이제 국가 정책적으로도 이제 나온 이슈가 있죠. 원전 늘리겠다. 그래서 지금 정부는요, 탈원전 정책 폐기하고 원전 생태계 복원을 국정과제로 내세우면서 분위기가 바뀌고 있다라는 거. 최근에 십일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 발표가 나왔는데, 자, 여기에는 이제 원전 네 개, 에스엠알 하나 포함하면서 새로운 건설 계획이 포함됐습니다. 그래서 원전 신규 건설 제한은 이천십오 년 이후에 구 년 만인데, 지금 체코 원전 관련된 이슈도 있죠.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최근에 미국 최대 건설 기업 뉴스케일 파워, 여기에서 지금 오십조 원 규모의 에스엠알 공급 계약을 체결했는데 수주 물량이 이조 원 가까이 됩니다. 자, 이조 원 가까이 되고 지금 뉴스케일 파워가 스타트업일 때 투자를 했죠. 그래서 일억 사천, 일억 사백만 달러 투자하면서 이 회사가 수주하는 프로젝트 핵심 부품을 납품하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이슈는 제가 싹 다 말씀드렸어요. 이것만 체크하시면 돼요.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 수급을 보시면 최근 두 달 동안 외인이 순매수를 했습니다. 그런데 개인이 천칠백만 주 가까이 매도를 했거든요. 그 중에 대부분을 외국인이 싹 다 걷어갔어요. 기관도 한 삼백만 주 가까이 가져갔지만, 자, 월등하게 외인이 물량을 담았습니다. 왜 담았을까요? 당연히 지금은 싸다라는 거예요. 주식 우리가 쌀 때 사야 되죠. 그죠? 그러니까 지금은 싸기 때문에 외인들이 이렇게 물량을 매집한 거고, 이 물량이 매도로 바뀌기 전까지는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봐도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두산에너빌리티는 세력들이 입성한 종목이죠. 세력들의 매집봉 확인이 됐기 때문에 앞선 일 저점을 지켜줄 겁니다. 전혀 걱정할 자리가 아니에요. 그리고 지금 시장 너무나 좋지 않습니까? 특히 오늘도 외인들이 미친 듯이 매수를 했어요. 국내 증시는 이천팔백 포인트 안착하게 되면 삼천 포인트까지 노려볼 수 있습니다. 이 년 오 개월 만에 신고가가 나왔다라는 것은 의미하는 바가 크고, 특히 지금 시장 분위기는 바이오주가 이끌고 있죠. 그리고 반도체가 이끌고 있습니다. 에이치엘비 오늘 제가 삼십칠 퍼센트 구만 원 이상에서 매도 안내를 드렸었는데 이렇게 힘있는 종목들 계속 나오고 있죠. 리가켐 바이오도 우리가 십 퍼센트 단타 청산하고 제가 일 차 공략 타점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이렇게 제가 타점까지 올려드렸습니다. 지금 바이오 종목들이 굉장히 분위기가 좋다 보니까 최근에 우리가 같이 들어가서 수익 냈던 삼천당 같은 경우도 지금 굉장히 가파르게 급등이 나왔는데, 자, 세력 매집봉 확인을 하고 거래량이 없을 때 제가 여기에서 잡아드렸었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매수해서 지금 십팔만 원, 이십만 원에서 한 달 만에 오십 퍼센트 수익 청산을 한 종목이에요. 그래서 이때 어떻게 말씀을 드렸냐면은 유월 삼일이었어요. 보시면은 장 전에 보내드렸죠. 장 전에 출근길에 참고하시라고 신청해주신 모든 분들한테 보내드렸습니다. 이때 제가 삼천당 제약, 비만 당뇨 치료제 미국 독점 판매 이슈가 있고 금리 인하 지금 바이오 섹터 너무나 좋다. 알테오젠을 치고 가고 있고 후속주로 봐야 됩니다. 말씀드렸었죠. 결국은 주식은요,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만 공략해야, 눌림목에서 공략해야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세력 매집봉 확인됐고 눌림목에서 공략해봅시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장전에 보내드렸기 때문에 뭐 충분히 여유 있게 그 매수 타점을 가져갈 수가 있었는데, 자, 당연히 급하게 매수할 필요 없습니다. 매수 구간 넉넉하게 잡아드리고 목표가도 십팔만 원, 이십만 원 구간에서 매도하시면 됩니다. 잡아드렸죠. 그래서 기대 수익률 오십 퍼센트 노려볼 수 있고 우리가 기간을 한 달 정도 좀 끌고 가봅시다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 삼천당 제약이었습니다. 그때가 제가 이날 확인을 하고 유월 삼일 월요일에 말씀을 좀 드렸어요. 그 뒤로 보시면은 충분히 여유 있게 일주일 정도 분할 매수 구간을 줬습니다. 자, 특히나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 눌림목이 끝나잖아요. 단기간 급등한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수익 청산을 했기 때문에 이런 종목 계속해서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시장 주도주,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 계속해서 제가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 어떤 걸 공략해야 되냐면 십일월에 미 대선 있지 않습니까? 자, 사 년마다 돌아오는 빅 이벤트, 여기서 우리는 승부를 걸어야 되고 저 역시 승부를 걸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에이아이 관련된 키워드는 계속해서 올해 내내 지켜봐야 되고, 그리고 바이오주 지금 계속해서 후속주 노려보고 있다 보니까 다음 세력 매집주 들어갈 때 제가 이렇게 좀 잡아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내가 어떤 종목 매매해야 될지 모르겠다, 어디서 매수해서 어디서 매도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거든요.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 문자로 참여라고 보내주시면 다음 세력 매집주 들어갈 때 제가 같이 들어갈 수 있도록 문자로 매수 구간, 목표가 잡아드릴 거예요. 당연히 우리 구독자분들은 무료로 동참하실 수가 있고 무료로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만 다만 조건이 있습니다. 영상 처음 보신 분들 제가 구독 한번 먼저 부탁드리고 바쁘시겠지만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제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욕심내서 알람 설정까지 말씀드리지만 자, 일단 좋아요 한번 눌러주신 분들은 제가 수익 낼 수 있도록 챙겨드릴 거예요. 그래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응원해 주신 분들, 제가 소통방이 필요하면은 소통방 입장 방법 영상 제일 뒷부분에 남겨놨거든요. 참고해 주시고, 소통방은 단기, 단타, 뭐 실시간 제가 대응 포인트 잡아드리는 방입니다. 나는 이제 세력 매집주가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지금 제 개인 번호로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니까 한 번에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하루 이틀 정도 걸릴 수가 있고요. 때론 이, 삼 일 걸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좋은 타점이 나왔을 때 드려야 우리가 빠르게 수익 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무 종목이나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시간이 걸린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제 개인 번호로만 보내드리니까 여기까지만 좀 체크하셔서 문자 주신 분들은 제가 수익으로 챙겨드릴 거예요. 그래서 삼천당 제약도 세력 매집봉 확인을 하고 눌림목이 끝나고 거래량이 이제 끝나갈 때, 그러니까 거래량 눌림목이 끝날 때 제가 유월 삼일 월요일에 역에서 잡아드렸어요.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급하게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한 삼, 사일 분할 매수로 공략하셔도 충분히 물량 확보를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뒤로 보시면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단기간 이렇게 급등이 나오거든요. 세력 매집주는 눌림목이 끝나면 급등 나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잡아드릴 거고, 지금 시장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종목들, 그리고 두산에너빌리티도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 있다 보니까 저점을 지켜주면 상승한다라는 거, 제가 또 삼천당 제약을 통해서 예시를 들어드렸어요. 그래서 소통방은 단기, 단타, 또 실시간으로 우리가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이슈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다 보니까, 자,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시장에서는 오늘 이천팔백 포인트 돌파하면서 안착하지 않았습니까? 자, 계속해서 삼천 포인트 향해 갈 겁니다. 지금 우리한테 기회가 왔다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두산에너빌리티도 제가 매일매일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자, 꼼꼼히 시청해주신 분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종목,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은 시장이 좋고 안 좋고 상관없이 수익 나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자, 이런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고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 보이실 거예요. 일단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제가 입장 방법 세세하게 남겨놨어요.
자, 보시면 순서대로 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 제 개인 번호죠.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서 우리 구독자가 맞는지 일단 인증을 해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댓글로 입장한 닉네임 있죠. 예를 들면 뭐 나는 김주식으로 입장을 했다. 그러면 댓글로 김주식으로 입장했습니다. 확인 부탁드립니다. 아니면 뭐 닉네임 김주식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광고업자, 영업자, 정보만 빼내가려는 이런 사람들을 차단하기 위한 조치이기 때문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저는 전업 투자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장 하나 안 하나 큰 상관없습니다. 정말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같이 함께 수익 내고 그 다음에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힘을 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자, 영상 하단에 이 순서대로 하시고 승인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전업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하고 승인 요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